알바 중 손님이 남긴 고기로 배를 채우던 그때
어서 오세요.
열등감으로 동창회도 못 나간 주인공 앞에 동창들이
왜 그래? 야, 너 도용식 아니냐?
진짜 도용식이야?
반장했던 그 용식이.
알바.
반장 출신 자신감 넘치던 용식의 현재 모습에 동창들은 자조를 보내며 굴욕을 느끼게 하는데,
야, 그러지 말고 앉으라니까.
아니야, 됐어.
네가 그러고 있으면 우리가 불편해서 그래.
예, 예, 손님. 예.
아니, 이 친구요. 시급이 얼마예요?
9,000원입니다.
9,000원.
아, 이건 진짜 너무 굴욕인데.
2시간만?
예?
2시간만 빌릴게요. 2시간만.
야, 김태진.
차라리 그냥 고기만 굽고 끝났으면 좋으련만 이제는 대놓고 굴욕을 주는 친구라는 인간들.
알바만 하고 있는 거야?
아, 시험 준비도 하고 있어.
설마 공무원 시험? 아니, 9급을 6년간 준비했다고?
우리 반 반장이었던 도용식도 결국엔 공시생이 되셨구만.
혹시 사람 일 모르는 거야.
그러게, 31살에 벤처기업 대표라니.
야, 야, 야! 쬐끄만 IT 회사 대표가 뭐 대표냐? 대표 이사지. <laughs>
그렇게 지옥 같은 굴욕의 시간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잘 들어가.
어떡해줄게.
마지막까지 용식을 가만두지 않은 재수없는 동창. 자신의 퍼스널 컬러인 핑크 이템들이 쏟아지면서 추가 굴욕까지 느끼게 되는데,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대학 졸업 후 공무원 시험 준비 6년째, 백수, 노직장, 집, 차, 돈, 인물까지 없다는 설정의 주인공 도용식.
저한테 왜 그랬어요?
하나 더 고백하자면
아직 한 발 남았다.
오빠 외로워요?
외로워.
그는 심지어 상대가 없이 혼자서 편안하게 노력해도 반응이 전혀 없는 중증 상태, 발기부전까지 겪고 있는 도용식. 하지만 이런 굴욕스러운 그에게도 멋진 의사 여친이 있다? 아니, 도용식의 여친이 이분이었어? 용식의 여친은 서울대 의대 출신의 비뇨기과 전문의, 금수저의 인기 연예인까지 닮았죠.
누구야?
설마 여자친구?
그럼 엄마겠어요?
<laughs> 와, 야, 와, 김태진이라고 합니다. IT 회사 사장이에요.
안 물어봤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혹시 주변에 괜찮은 분 있으면.
괜찮은 사람이 없어서요. 운동 열심히 하고 가세요. 가자, 자기.
하지만 사실 용식이 그녀를 만나게 된 건
무슨 일로 오셨냐고요?
안 서서요.
발기부전이시고요.
용식의 발기부전 덕분인데요.
편안하게 하시고 여기.
그렇게 무반응인 용식의 증상을 치료하기 위해 전립선 마사지까지 하게 되는데,
꼭 엎드려야 됩니까?
네.
심호흡 해주세요. 손가락 들어갑니다.
참자, 참을 인자 셋이면 고자를 면한다.
뭐야, 효과음 뭐야?
언제부터 발기가 안 되셨죠? 도용.
그녀의 심장을 떨리게 한 첫사랑의 이름.
혹시 용식이?
방금 소중한 전립선을 마사지해준 담당 의사가 내 첫사랑?
그녀다, 내 첫사랑.
아름답고 멋지게 기억되고 싶었던 그녀 이루다.
자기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자기보다 훨씬 잘났던 내 첫사랑. 도용식이라고?
첫사랑에게 발기부전 사실을 들킨 것뿐만 아니라 항문암과 전립선까지 촉진받았다는 사실에 극도의 충격을 받은 용식. 사실 그가 본격적으로 발기부전을 겪게 된 건 3년간 사귀었던 여자친구와의 이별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다른 옷 좀 입고 올 수 없었어?
갑자기 왜 그래? 너도 이 옷 좋다고 했었잖아.
그랬지. 3년 전에. 똑같은 옷에 똑같이 공시생이었지, 오빠.
희진아.
근데 오늘은 나도 좀 참기가 힘들다. 돈도 없고 능력도 없는 남자친구 때문에 내가 내 생일에도 모텔비를 내고 들어와야 되는 이 상황이 정말 구질구질해 죽겠다고.
다 못 가졌지만 자신을 사랑해준 그녀마저 놓친 용식.
오빠 기 살려주려고 좋은 척 연기하는 것도 지쳤어. 오빠 잠자리마저 별론 거 알아?
그때 그렇게 마지막 자존심마저 고개를 숙여버린 남자 용식이 가지고 태어난 것조차 무력해진 절망감.
나는 전생에 을사오적 중 한 명이었던 걸까? 나라를 팔아먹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런 굴욕을.
하지만 이루다는 첫사랑 용식을 그대로 보낼 수 없어 찾아오는데, 아니 감히 왕년의 김탁구에게 브런치를 먹자고 하다니!
나랑 브런치 할래?
감사히 먹겠습니다. 삼선 쓰레빠를 신고 브런치를 즐기는 용식.
나 너 되게 많이 궁금했었는데 어떻게 살았어? 뭐하고 지내?
뭐 조그마한 IT 회사 운영하고 있어.
IT 회사?
연매출 한 30억밖에 안 되는데.
그녀 앞에 자존심에 동창의 스토리로 허풍을 떠는 용식.
아, 진짜?
응.
실은 어제 나 좀 오해했었어. 너 나이 때 발기부전 겪는 남자들이 대부분 심인성 발기부전이거든. 트라우마가 있거나 자존감이 좀 떨어져서 생기는.
한편 어제의 빤스런으로 핸드폰을 병원에 떨어뜨린 용식은 병원을 다시 들리게 됐는데, 하필 휴대폰을 주운 사람은 바로 이루다의 잘난 전남친 도지혁.
여기에
이 사람이 루다 첫사랑. 아휴, 어디 갔다가 이렇게 늦게 출근했어?
첫사랑 만났어.
오, 뭐 어땠는데?
여전히 멋있던데? 연매출 50억짜리 IT 회사 대표더라고.
제가 알바를 가야 돼가지고요.
아, 이루다가 저렇게 거짓말을 잘했었나?
그런데 하필 정신과 전문의 도지혁에게 상담을 받으러 온 용식.
발기부전 상담이요.
잠깐, 근데 둘 다 도씨네?
예.
도씨가 흔한 성도 아니고 혹시 떡밥? 하지만 지혁은 일부러 용식을 이루다에게 의뢰해주면서 루다에게 용식의 상황을 들키게 하려는 개수작을 부리게 됩니다.
제가 그 용식 씨의 치료 프로그램을 좀 짜봤습니다. 비뇨기적 치료랑 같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도용식.
그렇게 루다에게 거짓말까지 들키게 되면서 용식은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정신이 붕괴될 수준의 굴욕을 느끼게 됩니다. 지혁의 잔인한 상황 연출에 화가 난 루다는 지혁과 다투게 되면서 자존심으로 으르렁거리다 결국 내기를 하게 되는데,
너 아까 그 남자가 네 첫사랑이라며. 나한테 이러는 이유가 뭔데?
걔 정말 괜찮은 애였어.
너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봤는데 너 끝까지 이럴 거니?
지혁 씨가 용식이 과거까지 본 거 아니잖아? 치료받으면 달라질 거야.
그래서 네가 뭐 그 사람 병 고쳐주기라도 하게? 오케이, 좋아. 대신 한 달 안에 나한테 보여줘봐. 네 인생에서 나보다 더 괜찮았다는 그 남자, 그 남자 진짜 실체가 뭔지. 그럼 내가 거만했던 거 인정하고 깨끗하게 사과할게.
그 시각 용식은 이제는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굴욕과 수치심에 결국 그때
거기서 떨어지면 민폐야.
도용식을 막아서는 이루다. 루다는 용식에게 위로와
마지막까지 추한 꼴을 보이고 싶어?
용식이 그만 울려.
하루하루 더 버텨봤자
발기부전까지 왔지.
너 정말
나한테 발기부전 치료받아.
대체 나한테 대체 왜 이러냐고!
네가 내 첫사랑이었으니까.
어떻게 이런 대화 흐름으로 가는 거지? 두 사람의 아름다웠던 그때 그 시절. 다시 생각해도 슈퍼아줌마 그 고구마짓 그 진짜 개빡치는 추격자를 보러 간 루다와 용식.
오지마.
빛났던 용식과 풋풋했던 루다의 데이트. 두 사람은 관객수 1000만이 넘냐 안 넘냐를 가지고 소원 내기를 했었는데요.
대기?
1000만 못 남기면 너가 내 소원 하나 들어줘. 내가 내기에서 이기면 빌려고 했던 소원은 나랑 사귀자는 거였거든. 그만큼 넌 나한테 아쉽고 특별한 사람이라고. 그리고 그런 사람이 그렇게 망가져 있는 꼴 못 보겠어.
루다는 생각합니다. 어쩌다 저렇게 무기력해졌지? 예전엔 진짜 멋있는 짱짱맨이었는데. 그렇게 진심 어린 말에 용식은 용기를 내서 병원을 다시 찾아오게 되고,
전 여친이랑 헤어지고 나서는 성관계를 한 적이 없다는 거지?
여자친구랑 섹스를 해본 적이 있어요?
용식의 인테리어 취향에 감탄하는 루다.
어떡하지?
좋아하는 색깔이라.
좋아, 시작해볼까?
그렇게 이루다 생활 밀착 치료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두 사람.
술도 절대 먹으면 안 돼. 직박구리.
뭐야 이거, 동양 철학 서양 철학.
응. 아, 생각보다 상태가 너무 심각한데.
그렇게 예전 용식의 모습을 떠올리는 루다.
그런 애가 어쩌다 저렇게 됐지.
루다는 자신감 넘쳤던 용식을 돌려놓기 위해 용식의 패션부터 손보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인 자신감 회복을 시작합니다.
야, 이거 좋다.
근데 어딜 가길래 이렇게 옷까지 사는 거야?
있어? 그런 게.
루다는 용식의 트라우마에게 복수할 방법을 선택합니다. 용식의 트라우마는 바로
안녕하세요.
전 여친. 그렇게 트라우마 치료가 시작되는데,
많이 뭉쳤죠.
네, 많이 뭉치셨네요.
아, 그럴 줄 알았어. 아니, 오빠랑 데이트한 다음 날이면 꼭 이런다니까요.
왜요?
아니, 오빠가 밤새 잠을 안 재우거든요.
내 전남친이?
뭐 남들은 장어에 낙지에 뭐 야관문주 뭐 이런 것도 먹는다는데 난 오빠가 그런데 입이라도 될까 봐 겁난다니까요. 지금도 감당하기가 좀 벅차.
누구 이야기지?
언니, 그거 자랑이죠?
자랑할 만하잖아.
아니, 보통 남친 없는 데서 하잖아.
내 친구는 남자친구랑 잠자리 불만족스럽다고 헤어질까 고민이라던데.
난 그렇게 잠자리 가지고 남친 탓하는 여자들 이해 안 가더라.
Nuclear launch detected.
그게 어떻게 남자친구만의 잘못이죠? 자기가 봐도 봐도 매력 있는 여자면 남자친구가 가만히 있고 싶어도 못 그러지. 안 그래요? 좋다.
그렇게 용식의 트라우마를 뭉개주려는 이루다.
뭐, 내가 다 속이 시원하네.
만족도 100% 복수를 달성한 뒤 나오는 길 용식과 전여친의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됐는데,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여기서 일하는 줄은 몰랐어.
오빠 좋아 보이더라. 여자친구랑도 잘 지내는 것 같고. 새 연애 시작한 거 축하해.
전 여친분 매력 있으신데?
희진아, 고마웠어.
응.
어?
뭐가?
나 같은 놈 오랫동안 좋아해줘서, 그만큼이나 오래 내 옆에 있어줘서 정말 고마웠어.
루다는 용식의 감성 멘트에 혼란이 오기 시작합니다. 저거 노래 가사 아니야?
헤어지고 나서 이 말 못한 게 마음에 걸리더라고. 고맙다는 말은 한 번도 한 적이 없더라고.
고맙다는 그 말 이거 노래 가사 맞는데?
사실 그때 네가 내 옆에 없었더라면은 나 훨씬 더 빨리 망가졌을 거야.
아이, 전 여친도 용식이를 많이 사랑했구나.
네가 있어서 그나마 버텼어.
루다는 이런 용식의 행동이 이해되지 않습니다.
정말 고마워.
헤어지고 싶지 않았지만 헤어지게 된 두 사람은 그렇게 못다했던 작별 인사를 고합니다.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너야말로 왜 그랬어?
네 발기부전의 시작이 저 여자였잖아. 저 여자가 한 말 때문에 그때부터 트라우마가 생겼다며.
아무리 트라우마 치료여도 이런 식은 아닌 것 같아. 희진이한테 상처를 줬잖아.
넌 지금 저 여자가 받은 상처가 더 중요해? 쟤가 너한테 퍼부은 악담은 생각 안 나?
오빠 잠자리마저 별론 거 알아?
넌 복수하고 싶지도 않아?
응. 그러고 싶지 않아. 사랑했던 사람이잖아.
아, 이거 버즈의 가난한 사랑 듣고 와야겠다.
아무리 헤어졌어도 한때는 진심으로 사랑했던 사람이야. 내 지난 상처 지우자고 사랑했던 사람한테 다시 상처를 줘?
그리고 용식에게 예전과 비슷한 묘한 감정을 느끼는 루다.
그런 식의 치료라면은 안 해도 돼. 나.
그날 밤 루다는 도지혁에게 말합니다.
지혁 씨, 우리 연애한 1년 반 동안 사랑한 걸까? 누가 그러더라. 내 상처 없애자고 사랑하는 사람한테 상처 내는 게 어딨냐고. 근데 우린 늘 그래왔단 생각이 들어. 근데 그게 과연 사랑이었을까?
사실 헤어진 이 두 사람에게도 남부럽지 않은 아름다운 추억이 있었습니다.
야, 벌써 3시간째야. 너 힘들지도 않아? 그깟 놈이랑 헤어진 게 뭐 그렇게 속상한 일이라고.
열받잖아, 차인 게.
차라리 좀 더 가치 있는 일로 시련의 아픔을 극복해보는 건 어때? 응? 이를테면 나랑 사귈래?
어? 아니 전혀 예측이 안 됐어. 사귀자고 한 거지? 왠지 무조건 루다랑 용식이 잘 되면서 끝나기에는 이 전설적인 서브남주 박기웅의 저력이 심상치 않은데? 한편 어젯밤 일이 마음에 걸린 루다는 용식을 찾아옵니다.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그치?
미세먼지 나쁨이던데? 아침부터 우리 동네는 웬일이야?
넌 꼭 그렇게 본론부터 물어봐야겠냐? 미안해. 치료에 대한 의욕이 앞서서 너랑 희진 씨한테 큰 상처를 줬어.
나도 예민하게 굴었지 뭐.
그럼 나한테 치료 계속 받을 거지?
그 순간 예상치 못한 용식의 대답이 이어지는데,
이루다.
어.
고맙다. 이렇게까지 신경 써줘서.
용식과 붙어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외면에 가려져 있던 용식의 내면이 점점 더 다시 보이게 되면서 루다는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 그날 오후 노래 가사도 일어나야?
어, 루다야.
루다는 뭔가 급한 듯 용식을 찾게 되는데, 응? 뭐가 고장났다고? 갑자기 집으로 초대라고?
전등이 나왔다고?
넌 뭘 그렇게 빨리 고치냐?
군대에 있을 때 정비병이었거든.
가라.
그때! 사실 예전에도 추격자를 보고 돌아오는 게 똑같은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때에도 지금도 몸을 던져 루다를 감싸는 용식.
아, 미안해.
일단 알았으니까.
루다야.
아, 알겠으니까 이거 좀 놓고 얘기해. 민망하게. 아!
아,
하마터면 머리 다 자를 뻔했잖아. 너 알지? 나 단발 얼마나 안 어울리는지 알지?
어울린다니까. 마틸다 같이.
마틸다?
미국 가는 거야?
학생 시절 그 사건 이후로 루다는 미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머리 왜 이래?
우리 사고 난 날, 그날 추격자 본 거 들켰어.
나 최악락 같지.
네? 알까기야. 안녕하십니까?
마틸다 같아.
<laughs> 그러고 나서 연락하려고 했는데 메일 주소가 적힌 노트를 잃어버렸어. 그래도 이따금씩 궁금하긴 했었어. 어떤 사람이 됐을까.
많이 실망했겠네.
좀 실망하긴 했는데 여전히 멋진 데가 있더라. 아, 커피 한잔하기 좋은 날씨다. 그지?
좋은 날씨다.
아, 그러니까 서로를 다시 만남으로써 삶에 찌들어 잊고 있던 첫사랑의 감정 뭐 그런 게 다시 깨어나서 잠들어있던 연애 세포가 미친듯이 활성화돼서 진실된 사랑을 찾게 되는 건가요? 아님 말고요.
응, 야 이루리.
응?
나 오늘 예쁘냐? 미쳤냐?
한편 스타일 안 나던 축 처진 더벅머리를 정리하고 예전 모습으로 돌아갈 용기를 얻은 용식이. 그렇게 깔끔하게 가르마 펌으로 정리하고 조금씩 변하는 모습을 루다에게 보여주고 싶은 용식과는 달리 루다와 지혁의 관계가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그 사람 진료 이제 장 선배한테 넘기자. 앞으로는 자존심으로 내기 같은 거 하지 말자니까. 혹시 첫사랑이라서 신경 쓰여?
아니, 그럴 리가 있어? 옛날이면 모를까 지금 그런 애랑 내가 무슨.
그러니까 얼른 정리하고 우리 관계 집중을 하자.
하지만 두 사람의 대화를 전부 듣고 있던 도용식, 자신조차 싫었던 내 모습에 내면을 봐준 루다의 말과 행동이 그저 두 사람의 사랑 싸움의 부산물이었다니.
두 사람 내기에 내가
용식아, 그게 아니고.
너무나 비참하고 초라해지는 용식. 그동안 많이 흘렸던 눈물과는 비교도 안 될 오열을 동반한 폭풍 콧물 눈물을 쏟아내는 용식. 이루다와의 재회와 시간으로 삶의 활력소가 되어 무력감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꿈을 꾼 용식은 더욱더 깊은 슬픔으로 빠져듭니다.
네가 나 고칠 수 있다며, 나 망가지는 꼴 못 보겠다며, 네가 도와주면 나도 할 수 있다며. 나도 이런 병신 같은 내가 싫어 죽겠으니까 꼴 좀 달라고 제발.
과연 용식은 발기부전을 치유하고 그 이전에 자신에게 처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한 인생의 활력소를 찾을 수 있을까요? You Raise Me Up이었습니다. 드라마 초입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도용식이 상황을 자조하며 말하죠. 그가 느끼는 무력감처럼 누구나 자신감을 상실할 때가 있습니다. 괜히 초라해지고 내가 그렇게 느끼지 않아도 세상이 그렇게 느끼게 강요하면서 서서히 나를 깎아내는 때가 있죠. 내가 남들과 비교하지 않으려 해도 세상이 나를 남들과 비교하여 나의 위치를 알려주고 너는 위치가 낮으니 너의 인생은 노력하지 않았다, 실패했다, 성공하지 못했다, 근성이 부족하다, 여러가지 실패에 따른 평가와 자의적 해석이 이어지며 나라는 사람이 실패했다고 규정받게 되는 경험들 누구나 최소한 한 번쯤은 겪게 되죠. 그런 시련을 누군가는 자극과 에너지로 삼아 극복하는 사람도 있고 너무 강한 시련에 짓눌려 다 포기하고 주저앉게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정신적인 무력감은 곧 신체를 병들게 하고 몸에는 어떤 증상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누구는 공황장애로, 누구는 우울증과 불안함으로 인한 불면증으로, 또 누구는 무기력과 하루 종일 잠 안 자는 증세로, 도용식처럼 발기부전의 형태로 마음의 아픔은 다양한 형태로 몸에 표현을 하게 되죠. 마음은 결국 몸에 붙어있는 것이니까요. 그렇게 주인공 용식과 용식을 치유하려는 이루다의 도전은 단지 성적인 기능을 위한 발기부전의 치료가 아닌 인생의 패닉을 해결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간단한 것부터 차근차근 해결하기 위한 인생의 떡락의 지지선을 만들려는 시도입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못했어도 가지고 태어난 발기라는 신체적 능력조차 잃어버린 용식에게 가장 기본적인 것을 되찾아줌으로써 그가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단순히 발기라는 성적 기능의 표현이 아닌 넘어졌다 일어남의 첫 발을 돌려주려는 함축적 의미가 내재되어 있죠. 그래서 이 드라마의 제목이 You Raise Me Up인 것 같습니다. 중의적인 의미가 있었네요. You Raise Me Up은 웨이브에서 서비스되며 총 8회로 제작되었습니다. 영상에서 다룬 내용은 1회부터 4회까지의 내용이며 영상에 이어서 감상하실 분들은 5회부터, 또한 정주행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1, 4회에서 뼈대 이야기만 다뤘으니 1회부터 정주행을 하시는 분들도 또 다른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몽이었습니다.
일어나 일어나.